자, 싱크대 호스가 이제 요런 있어 봐봐.
이거 뭐 셔틀이 나가는 거야?
내 지금 영상 촬영 중이. 우리는 리얼이라서 괜찮다. <laughs> 싱크대 여기에 내려온 게 너무 꺾여 가지고 해가지고 보강을 해줘야 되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싱크대. 근데 이거 보면, 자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호스 자체에서 이거네, 준호야, 꽂아봐라. 꽂아봐라, 이거. 자, 요 부분을 좀 보강하기 위해서 그냥 이걸
장갑을 껴야 되는데.
하나를 그냥 여기 그 캡 꼽듯이 이렇게 꽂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은 여기가 좀 이렇게 보강이 되니까, 예. 뜨거운 물이 내려오더라도, 이게, 엘보 역할을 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번쯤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